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저는 단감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도라고 합니다. 우리 서로 함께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며 샬롬하고 즐겁게 인사해 볼까요? 샬롬.
샬롬.
어, 저쪽 인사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저기 집사님 인사 안 하시는 것 같은데 포도야.
<laughs> 장로님도 인사 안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인형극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저희 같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고고!
고고!
아, 잘 잤다. 나의 알람 소리는 언제나 들어도 참 좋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정말 감사해. 오늘 하루는 어떤 좋은 일들이 펼쳐질까?
아, 벌써 아침이야? 더 자고 싶은데 오늘도 학교에 가야 한다니. 일어나기도 너무 싫고 진짜 더 자고 싶다. 박단감! 학교 안 가니? 엄마가 몇 번을 얘기해! 숫자 센다! 하나, 둘, 셋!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어, 단감이다. 단감아, 안녕. 좋은 아침이야. 우리 같이 학교 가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아? 왠지 오늘 하루도 엄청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
포도야, 아니, 난 잘 모르겠는데? 난 지금 가방도 무겁고 할 숙제도 많고 하, 아침부터 엄마한테 안 일어난다고 엄청 혼났단 말이야.
에구, 단감이 너가 그래서 이렇게 기운이 없구나. 기운내, 단감아.
그래도 네가 안아주니까 마음 좀 풀린다. 고마워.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지만 오늘 단감이 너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너가 우울해하니까 나도 마음이 많이 속상한걸. 우리 오늘도 학교 가서 즐겁게 수업 들어보자.
그래 그래. 오늘도 화이팅.
야호! 드디어 점심시간이다. 어? 단감이잖아. 단감이가 저기 엎드려 있네. 단감아, 점심시간인데 왜 밥 안 먹고 혼자 있어? 너 지금까지 한 번도 밥 안 먹은 적 없었잖아. 걱정되게 왜 그래? 맨날 두 그릇 먹던 애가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되네.
포, 포도야, 오늘 방금 내가 점심 메뉴를 확인했는데 내가 좋아하는 반찬이 없잖아. 그래서 눈물이 나잖아. 멈추지가 않잖아. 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단감아, 너에게 정말 슬픈 일이 맞다. 근데 그래도 우리 밥은 먹어야 힘이 나지.
아니야, 포도야. 난 지금 기분이 진짜 안 좋아. 나는 그냥 엎드려 있을게. 이따 학교 끝나고 만나자.
음. 단감아, 오늘 하루 난 너무 재밌는 하루였어. 하나님이 내가 고민하던 것들도 기도하니까 다 들어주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 너는 어땠어, 단감아?
포도야, 나는 오늘 모든 게 정말 엉망진창이었어. 하나도 감사할 만한 일도 없었어. 아침부터 늦잠 자고 점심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프고 오늘따라 뭐 하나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었어, 포도야.
단감아, 오늘 많이 힘들었겠다. 그런데 단감아, 지난주일에 우리 그루터기 교회에서 같이 들었던 말씀 혹시 기억나? 그때 이런 말씀 우리에게 전해주셨었잖아.
어, 지난 주일에 있었던 일? 아, 그렇지.
예수님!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랑 포도 왔어요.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어, 우리 단감이랑 포도 왔구나. 너희들을 만나니 예수님은 오늘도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 어, 어, 어.
네, 예수님. 오늘 말씀도 진짜 너무 기대돼요.
그래, 오늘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 옛날 옛날에 하나님을 잘 믿는 할아버지가 한 분 있었어. 한 번은 그가 혼자서 먼 길을 여행하게 되었는데, 그때는 전기가 없어서 밤에 전등 대신에 등잔불을 켜야 했고, 자동차가 없어서 먼 길을 가려면 나귀를 타야 했고, 시계도 없었기 때문에 아침에 닭이 우는 소리를 모닝 알람 삼아 일어나야 했단다.
이 할아버지는 어딜 가든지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성경책과 등잔을 보따리에 담고 시간을 알려줄 수탉 한 마리를 데리고 나귀를 타고 먼 길을 떠났단다. 여행 도중 날이 저물어 한 마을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밤에 머물 수 있는 집을 찾았지만 그날따라 빈 방이 하나도 없었어. 많이 실망스러웠겠지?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기에 오히려 마음속으로 감사하며 이렇게 고백했어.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결국 그는 마을 변두리 한 구석에 천막을 치고 잠을 자게 되었어. 아무래도 길에서 잠을 자려니까 잠이 오지 않았겠지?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겠다 생각하고 등불을 켰어. 그런데 하필 그때 바람이 휘리릭 불어와서 등불이 꺼지고 만 거야. 아주 낙심되는 상황이었지. 그래도 그는 또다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어. 하나님, 오늘은 일찍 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는 이렇게 다시 잠을 청하며 누웠는데 이번에는 가까이서 사나운 짐승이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 그 소리를 듣고 나귀가 놀라서 도망쳐버린 거야. 그는 먼 길을 가야 했는데 나귀마저 도망갔으니 얼마나 속상했을까? 불평이 나올 상황이었는데 그는 다시 이렇게 고백했어. 하나님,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는 다시 잠들 준비를 하며 아침에 깨워줄 수탉을 찾았어. 그런데 나귀가 도망칠 때 덩달아 수탉도 놀라서 함께 달아나 버린 거야. 이제 남은 것이라곤 성경책밖에 없었어. 그러나 등불이 없으니 성경책이 있어도 읽을 수가 없잖아. 그러나 걱정할 필요 없어. 왜냐하면 이 할아버지는 성경을 하도 많이 읽어서 줄줄 다 외우거든. 그는 눈을 감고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하기 시작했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자, 그는 이렇게 감사하며 잠이 들었고 다음 날이 되었어. 아침 일찍 일어난 이 사람이 짐을 챙겨서 마을 안으로 들어가 보니 놀랍게도 전날 밤 큰 강도떼가 들어서 사람들을 해치고 마을 전체를 다 쑥밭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만일 이 사람의 천막에 등불이 그대로 켜져 있었더라면 어땠을까? 강도들이 등불을 보고 이 사람까지 해칠 수 있었겠지? 또는 나귀와 수탉이 함께 있다가 울어댔다면? 그 소리 때문에 강도에게 발각되어 죽음을 면하지 못했을 거야. 만일 이 할아버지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어젯밤 얼마나 짜증이 나고 힘들었을까? 그러나 그는 믿음이 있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젯밤 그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편안히 잠들 수 있었고 또 아침에 주님께서 그에게 베푸신 은혜를 확인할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시 여행을 떠났다고 해. 단감아 포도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내가 생각하지 못하던 일들을 만나게 돼. 또 내가 싫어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기도 하지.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이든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란다. 왜냐하면 그 일이 지금 나에게는 너무 짜증나고 싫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어떤 좋은 일을 하고 계실지도 모르거든. 이렇게 힘든 상황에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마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진심 어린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란다. 알겠지?
네, 예수님. 아멘이에요.
포도야, 나 완전 잊고 있었지 뭐야. 맞아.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하루에 감사라는 선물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내가 그걸 찾지 못한 거였어. 포도, 너를 통해 지금이라도 다시 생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 우리 하나님 진짜 멋진 분이시다.
그치? 우리 하나님 진짜 멋진 분 맞아. 그럼 이제 우리 슬슬 배도 고파지는데 우리 집 가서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놀까?
진짜? 완전 좋아, 포도야. 자, 여러분, 오늘의 인형극 재밌게 보셨나요? 아, 대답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맞아요.
한 번 더 잘 보셨나요?
네, 오늘 말씀을 같이 기억하며 마지막으로 같이 외쳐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수님께 예수님 오늘 최고로 감사합니다 라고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 오늘 최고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하나님의 멋진 자녀 포도와
단감이었습니다.
그루터기 여러분, 우리 모두 인사해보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예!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도와주신 것 감사해. 맑은 하늘도 울창한 숲도 논밭의 황금색 곡식들도 햇빛 주시고 단비 내리신 그 크신 사랑 감사 찬양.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또 도와주신 것 감사해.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또 도와주신 것 감사해. 맑은 하늘도 울창한 숲도 논밭의 황금색 곡식들도 햇빛 주시고 단비 내리신 그 크신 사랑 감사 찬양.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도와주신 것 감사해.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도와주신 것 감사해. 보호해주신 은혜 감사해.
아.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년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까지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